오늘 경기는 리버풀 대 FC 서울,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슛! 부폰 선방! 자, 과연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손흥민, 손흥민 길게 찔러줍니다. 잘 들어갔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말이 없죠? 왠지 아세요? 김신욱하고 손흥민이 투톱이기 때문입니다. 어?
폴 게스코인 전방으로 길게 패스.
자, 베일.
베일 찍어 찾은 공.
김신욱한테 기회를 줘! 아, 이렇게 신욱이를 넣어야 되는데.
데이빗 베컴. 자, 오른쪽 봤어요.
김신욱이 아니구나. 아, 갑자기 까먹었어요.
손흥민 흘러나왔습니다. 측면으로 손흥민 스루 패스 안으로
황의조, 황의조. 아, 네.
흐름이 좋은데요.
넣습니다. 슛!
아우!
오우, 저기 안 들어가.
데이빗 베컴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김신욱이 아니라 황의조. 자, 오늘 황의조랑 손흥민 투톱입니다. 올스타들은
뒷공간을 노립니다. 올립니다. 헤더!
오케이, 황의조.
골!
<laughs> 오케이. 오늘 첫 득점이야, 첫 득점.
헤더로 골을 기록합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자, 황의조 능력치가 굉장히 좀 딸린데 나름 좀 육성을 시켜놨어요.
1대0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FC 서울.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예.
호베르토 카를로스 길게 보냅니다. 그리즈만,
그리지만
황의조 슛! 칸 선방!
아, 황의조,
와! 크로스 갑니다. 이어지는 공세!
저걸 못 넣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오, 역시 비에이라. 아, 역시 수비 좋아.
그리즈만,
사기야, 사기.
손흥민 치고 올라갑니다.
어머.
데이빗 베컴. 손흥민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이런 안 되는데.
뒷공간으로.
아, 옵사이드.
아, 옵사이드.
자, 걷어내고, 보아텡 걷어내고. 먹혔다.
오원!
아,
골!
오늘따라 오웬한테 많이 먹히네.
이걸로 동점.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리버풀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황의조!
아, 황의조. 아,
아, 좋은 시도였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어머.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찬스.
잘 걷어냈어.
로베르토 카를로스, 메시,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와!
뭐 하는 거야?
부폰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아,
FC 서울 걷어내면서 위기를 슛!
자, 걷어냈고.
아, 들어갑니다.
아유, 부폰이 원래 저런 거 잘 허용 안 하는데.
와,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잘해볼게요. 잘하긴 개뿔.
리버풀 이제 앞서 나갑니다. 열렸어요. 슛!
황의조. 안 돼.
전방으로 길게 띄워서 주는데요.
분위기 안 좋다.
잘 들어갔어요.
아, 이거 보아텡 막아야 되는데.
오, 좋아요.
FC 서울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FC 서울 위험한 상황에서 다이렉트 슈팅!
걷어내시고.
부폰 선방!
역시 부폰입니다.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잘해요. 부폰 역시 잘해. 이거 좀 킥이 좀.
아,
폴 게스코인,
베일이 현실 반영이에요.
가레스 베일,
컨디션이 안 좋아. <laughs> 이렇게 약해졌나?
황의조, 손흥민.
아, 이런.
FC 서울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중요한 프리킥 기회입니다.
아, 이거 넣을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요.
자, 어떻게 처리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아, 이런.
크로스 갑니다.
베일. 뭐야.
자, 애매한 상황인데요.
좀 애매하네요.
뭐야, 뭐야.
프리킥입니다. 오, 하지만 이 위치면 안심할 수 없겠습니다.
응?
전반 종료 직전 좋은 기회.
여기서 따라잡으면 경기 흐름이 바뀔지도 모르겠네요.
아, 이런.
그리즈만 멋진 선방.
아, 이게 안 들어가네.
날카로운 프리킥 잘 막았습니다.
아, 좋은 선방이에요. 이 시점에 이런 선방 의미가 크죠?
헤딩! 아, 이걸 막네요.
아하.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야, 황의조 이거 지쳤는데? 컨디션이 제로네?
후반전 45분입니다.
어머.
찔러줍니다. 보아텡 공 끊어냅니다. 비에이라 길게 찔러줍니다. 그리즈만,
그리지만.
비에이라 스루 패스합니다.
좋은 볼.
그리즈만 발밑을 슈팅!
오, 아, 황의조, 아!
골키퍼의 선방! 자, 왼쪽 봤어요. 역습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보아텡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손흥민 측면으로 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볼이에요.
오케이.
그리즈만 낮게 깔리는 공.
그리지만. 아, 황의조, 아.
키퍼가 처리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마이클 오원
어? 이런 젠장!
슈팅!
아, 전혀 들어가면 안 되죠.
아,
아, 드리블 돌파는 좋았는데요.
볼을 소유하면 이렇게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괜히 핵심 선수로 꼽히는 게 아니죠. 전담 마크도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FC 서울 대처가 좋았습니다.
오, 예, 손흥민 이겼다. 아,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아하, 이런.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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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오, 예.
그리즈만 공을 빼앗습니다. 푸욜 좋은 압박, 볼도 뺏었습니다.
아, 이런.
푸욜 전방으로 긴 패스. 손흥민,
뭐야. 반칙을 왜 안 불어?
가레스 베일 줄 곳을 찾습니다. 황의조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끊었습니다.
안 돼.
길게 연결하는 패스.
아.
황의조 받을 수 있을지. 베일
오, 흐름 좋습니다.
어? 반칙, 반칙, 반칙.
누가 잡나요? 온사이드. 올렸어요. 아, 호흡이 맞질 않았네요.
아, 이런.
길게 찔러주는 패스.
어? 이런.
뒷공간으로 메시. 자, 역습인데요.
아, 이게 안 뺏겨, 왜.
앞으로 찔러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내는 공.
아, 이런. 루즈한 게임 되려고 그러는데?
리버풀 볼을 되찾아옵니다. 음바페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끊어냅니다.
안 돼.
뒷공간을 봤습니다.
아, 황의조 스피드만 좀 빨랐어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으로 보아텡 패스 가로챕니다. 보아텡 앞으로 깊숙하게. 손흥민 좋은 압박입니다.
아, 이런 젠장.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어?
슈팅! 골포스트에 앞쪽으로 길게 패스.
<laughs> 안 들어갔어요.
푸욜 인터셉트합니다. 끊었습니다.
아, 이거.
그리즈만, 비에이라 스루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이런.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이대로 끝나나요?
지겠다, 지겠다.
베일 완전 뻗었네.
던지기.
베일 완전 지쳤어요, 지금. 아, 완전 갔네. 여기다가, 백함 놔주고, 수비. 보아텡 완전 지쳤네.
FC 서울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아, 옵사이드인가요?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네, 진 것 같아요, 지금.
음바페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좋은 찬스.
오케이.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어?
길게 보내는 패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역습해야 돼, 역습. 아, 뭐야, 저거. 굴리트 저거.
마이클 오언, 반다이크 공을 가져옵니다. 황의조 수비가 붙어줍니다.
아, 이런.
리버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진 것 같네요.
손흥민 슛!
어?
칸 선방! 와!
아,
자, 경기 종료 직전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마지막이다, 마지막. 마지막이야.
키퍼의 수비!
어머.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아, 졌어요.
FC 서울 아쉽게 역전패를 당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야, 멋졌는데, 황의조, 이거.
FC 서울로서는 몇 번이나 찬스가 왔지만 마무리가 좋지 못했어요.
데뷔골. 크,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모로 아쉬운 경기네요.
네.
스타트 진짜 멋있었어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손흥민 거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
고생하셨습니다.
멋졌어요. 아, 저걸 먹히네. 이건 뭐지? 아, 저걸 막았습니다. 역시 부폰이야. 부폰이 아니구나. 음바페. 이거 부폰. 저거 컨트롤 슛인데 들어갈 뻔했어요. 그렇게 기회가 없었네요. 그래도 오늘 위닝 데뷔전 황의조 7.0 보이죠? 한 골 넣었습니다. 뭐 오늘은 황의조 데뷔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뵐게요.